네, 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5월 22일 수요일입니다. 네, 시간은 정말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움갤러리는 10인의 단체전 푸른 봄날전을 전시 중에 있습니다. 여기 10인 중에서 8명은 지난 백인전에서 전시했던 작가님이고 2명은 프린팅월 비움전에서 전시했던 작가님입니다. 네, 프린팅월 비움전에서 전시했던 작가님들 중 일부를 선정해서 단체전도 합니다. 네, 여러 가지로 한번 전시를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로 기획을 하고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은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다음 달에도 아마 그렇게 단체전을 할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으로 전시는 양지원 작가님의 3분 스파게티라고 하는 전시가 있습니다. 개인전이 있습니다. 그 전시도 기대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갤러리 아람과 함께하는 백인전. 갤러리 아람과 함께하는 백인전은 원래 갤러리 아람에서 일부 전시하고 비움 갤러리에서 일부 전시하고 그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형식을 바꿔서 비움 갤러리에도 전시하고 아람 갤러리에도 전시하고 한 작가가 두 작품씩 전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거리는 있습니다. 걸어서 한 1km 정도 걸어야 합니다. 네, 거리는 있는데 그래도 한 전시로, 기획의 전시로 두 작품을, 한 작가의 두 작품을 볼 수가 있고, 아람 갤러리와 비움 갤러리를 방문하는 그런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아람 갤러리가 더 크고 근사하고 멋집니다. 네, 한번 같이 보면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처음 기획과 좀 바뀌었는데 그때그때 다릅니다. 네, 죽고 사는 일은 아니니까 그때그때 바꿉니다. 네, 더 재미있게 해보려고 합니다. 네, 혹시 좋은 아이디어나 기획이 있으면은 같이 공유하면서 같이 진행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작가님들 오시면은 또는 전화로라도 전시기획 얘기하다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데, 이번에 오픈갤러리와 계약을 하고서 진행을 하게 됐다는 작가님 얘기를 듣고, 오픈갤러리가 어떤 곳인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그 성격을 생각해 보아야 한다고 합니다. 자신의 작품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방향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은 그대로 가는 것도 맞지만은 이것을 어디에 어떤 형식으로 어떤 형태로 보여지는지 어디에 내보이는지에 대한 고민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픈갤러리는 오픈갤러리 나름대로의 성격이 있습니다. 그 성격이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그쪽 분야에 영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갤러리를 잘 하시는 분은 거기서 잘 하시는데, 한편으로 그 내용을 보면은 개인전이나 페어에는 좀 약하신 분이 있고, 개인전이나 페어는 잘하는데 오픈갤러리에서 좀 약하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작품이 오픈갤러리는 렌탈 위주로 가다 보니까 계속 돌다 보니까 아무래도 작품 훼손이라든가 여러 가지의 그런 관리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작품의 그 튼튼함이라고 해야 되나, 좀 버티는 그런 게 좀 튼튼한지 그런 것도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갤러리는 오픈갤러리의 성격이 있고, 그리고 개인전 할 땐 개인전의 성격이 있고, 또 아트페어는 아트페어 나름대로의 성격이 있고, 다 성격이 있습니다. 갤러리도 다 그 나름대로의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시를 할 때도 그 갤러리의 성격과 그 지역의 성격, 동향 이런 것도 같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출품 작품의 선정도 그 성격에 맞춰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 작품이 다 좋지만은 좋다고 다 꺼내 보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선택이라는 것이 그 가는 곳에 맞춰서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페어에 대해서 <clears throat> 얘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지방도 나름대로의 성격이 있습니다. 네. 부산은 부산의 성격이 있고, 울산은 울산의 성격이 있고, 뭐 창원, <clears throat> 광주, 경주, 뭐 대구, 뭐 대전 등등 다 성격이 있습니다. 그 성격을 좀 조사하고 잘 알고 그 동향도 좀 알고 그러고 출품하는 것이 오히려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품은 다양하게 다양한 성격으로 보여줄 수 있는 파라다임이 넓게 가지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오로지 뭐 유화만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아크릴만 한다든가 뭐 장지의 채색만 한다든가 한 가지만 가는 것은 그런 상황에 맞춰서 나가는 것에 대해서 대응하기가 힘듭니다. 예. 그래서 다양하게 파라다임도 다양하게 가져가고 그리고 보여지는 형태도 다양하게 가져가야 되고 그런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뱅크아트페어에 3명의 작가님들을 오픈콜을 했는데 지금 다양하게 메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조형도 들어오고 도자기 들어오고 뭐 여러 가지 들어옵니다. 회화도 당연히 있고. 근데 거기에 접수 모집 요강에 DP 계획을 넣은 것은 디스플레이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작가의 의견을 들어보고 그것이 어떻게 잘 조화로울 수 있을지 그것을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픈콜을 하면서 3명의 작가님을 선정을 하는 거는 작품이 뛰어나고 좋고 뭐 비싸고 인지도 있고 이런 것도 보기도 하겠지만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어떤 조화로움이고 그리고 학여울역 세택에 잘 맞을지 그리고 뱅크아트페어의 성향에 잘 맞을지 그런 것도 한번 종합적으로 고려해 보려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네. 의외로 좀 독특하고 좀 발랄하고 이런 작품을 만나게 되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작품에는 시대가 담겨졌으면 좋겠다는 말도 가끔 하는데 그 시대를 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막연한 말을 하다 보니까 내가 어떤 교육을 받았는가 하는 제가 받은 교육에 대한 것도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받은 교육이 국영수 중심으로 너무 획일화된 교육을 받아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1등이 되는, 최고가 되는 조건도 거의 비슷합니다. 뭐 좋은 직장 가는 것도 거의 비슷합니다. 뭐 의사, 검사, 판사, 뭐 이렇게 뭐 최고의 직장들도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오는 환경도 보니까 비슷한 것 같습니다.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뭐 중국이나 일본이나 뭐 유럽의 어느 나라나 대도시에 가면 똑같은 빌딩들이 서 있습니다. 예, 모양이 거의 다 비슷합니다. 건설사가 세계화가 돼서 뭐 여기저기 다 짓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좀 건물에 있어서도 좀 획일화돼 보이는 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배우는 교육도 획일화된 점도 있고, 그래서 뭐 미국에서 배우나 일본에서 배우나 우리나라에서 배우나 뭐 중국에서 배우나 교육에 대한 내용이나 그런 방향 진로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우리나라 환경에 맞는, 우리나라 시대에 맞는 그런 개성을 찾는다는 것이 오히려 더 힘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이 시대를 담을 수 있는 내용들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 보면은 뭐 요즘에는 정치적인 내용밖에 없어가지고 좀 그렇고, 다른 나라를 보자면은 뭐 전쟁도 있고 뭐 인종 갈등도 있고 성차별도 있고 뭐 여러 가지의 문제들이 있고, 그리고 기후 문제도 있고, 이런 것들이 좀 차별화된 다른 나라나 아니면 다른 세대나 다른 시대나 좀 차별화된 것보다는 너무 획일화되어 가고 있는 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요. 거기에서 좀 독특한 개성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그런 고민도 조금 해봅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사진이 동시대를 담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근데 요즘에 사진도 그렇게 기발하거나 동시대적이거나 그런 거는 별로 눈에 띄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큐멘터리가 동시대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다큐멘터리도 보면은 그 10년, 20년 담아야 되는 것은 아니고 더 오래 담아야 되기 때문에 짧은 시간 내에 이것이 개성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참 힘든 것 같습니다. 빠르게 되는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꾸준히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작업들도, 작품들도 꾸준히 하다 보면은 운이 좋으면 동시대가 되는 것이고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운빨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것이 동시대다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 결정 지어진 것도 아니고 시간이 지나봐야지 아는 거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꾸준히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그것이 개성이 있어야 되고 개별적이어야 되고 좀 솔직해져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진정성이 있어야 되고, 진정성이라는 부분이 자신한테 솔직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이 오히려 동시대일 수가 있습니다. 자신한테 솔직하지 않고 남의 것을 가져온다고 하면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동시대가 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자신의 이야기를 꾸준히 하다 보면은 그것이 어느 정도 쌓이게 되면은 그것도 하나의 동시대가 되고 하나의 뭐 장르가 되기도 하고 어떤 한 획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의 부분으로 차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아무튼 뭐 꾸준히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리고 솔직해야 되고 진정성이 있어야 된다는 부분이 더 강조해야 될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비움갤러리는 이제 전시 뱅크아트페어 3명 오픈콜 진행 중에 있고요. 이거는 25일 날 마감입니다. 25일 마감하고 5월 말일 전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조화와 구성입니다. 그리고 비움갤러리는 지금 사진 수업, 이수철 작가님이 진행하는 사진 수업 수강생 모집 중인데, 그것은 블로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게시글을 보고 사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수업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수철 작가님이 거의 개인 지도식으로 좀 특별한 수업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비움갤러리에서 수업을 하고 스크린과 프로젝트로 좀 집중적으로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수업에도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고요. 네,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